듣고 느끼고 생각하세요. 당신이라면 반드시 올 거라 믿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오셨습니다. 나는 별의 대변인입니다. 당신 입장에서는 민필리아라는 자였죠. 그쪽 시간으로는 벌써 오랜 과거의 일이겠군요. 배반의 연호에서 도망치던 중 나는 별의 목소리, 하이델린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나는 목소리의 인도에 따라 스스로 동료의 Ancient Telepho에 휘말림으로써 에테르의 흐름에 몸을 던져 별의 바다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별의 목소리는 이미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그 희미한 호소를 완전히 듣기 위해 나는 하이델린의 일부가 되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리하여 지금의 내가 된 것입니다. 내 목소리는 곧 별의 목소리. 꼭 당신에게 세계의 진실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니 부디 듣고 느끼고 생각하세요. 모든 생명이 태어나기 전 별의 바다 밑에는 빛의 하이델린과 어둠의 조디아크가 함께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어둠이 힘을 길러 빛과의 균형이 무너지자 하이델린은 조디아크를 별의 바다에서 쫓아내어 먼 하늘에 봉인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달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별을 둘로 쪼개는 고통 때문에 차원의 경계가 뒤틀려 버렸죠. 당신들이 사는 원초 세계 외에 열셋이나 되는 거울 세계가 이때 생겨났습니다. 동시에 빛과 어둠의 힘도 각 세계에 분산되었습니다. 달로 쫓겨난 조디아크는 사도인 아시엔을 부려서 세계를 통합하려고 합니다. 어둠의 힘을 한데 모아 완전한 부활을 이루려는 것이죠. 세계를 통합하려면 이 원초 세계 쪽에서 세계를 나누는 벽을 파괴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차원 붕괴이자 아시엔들이 아더라고 부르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이 현상의 여파를 재해라고 부르죠.
과거 일곱 번의 재해로 인해 이미 일곱 개의 세계가 통합되고 말았습니다. 강대해진 어둠의 힘에 빛의 힘은 밀려나고 있습니다. 부디 아시엔을 저지하여 세계가 통합되는 걸 막아주세요. 이것이 나의 마지막... 당신의 크리스탈에서 빌린 힘이 얼마 남지 않았군요. 남은 힘으로 당신을 별의 바닷가로 안내하겠습니다. 빛의 가호를 받은 하이델리의 아이들이여, 부디 세계를...
다행이야. 무사히 돌아왔군.
어떻게 됐어? 민필리아는 찾았나?
이럴 수가. 별의 바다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니.
크루르, 당신 의견을 솔직하게 말해줬으면 해요.
하이델린의 목소리에 이끌려 별의 대변인이 된다. 쉽게 믿어지진 않지만 거짓말은 아닐 거야. 민필리아는 별의 목소리를 누구보다 뚜렷하게 느꼈으니까. 그리고 목소리조차 사라질 정도로 하이델린이 약해졌다면 그 일부가 된 민필리아도 몹시 불안정한 상태였겠지.
그럼 정말로 민필리아는 모든 힘을 소진했단 말인가? 민필리아, 이제 겨우 새벽의 등불이 빛을 되찾았는데 이 광경을 누구보다도 자네가 봤어야 하는데.
등불이라. 민필리아라는 아가씨를 죽인 것도 결국 지나치게 뜨거운 그 불꽃 아니겠느냐.
마토야, 그게 무슨...
이봐, 도령. 너희가 하고 싶은 게 도대체 뭐냐?
우리 새벽의 혈맹은 에오르지아를 구할 겁니다. 민필리아가 알려준 아시엔의 음모뿐만 아니라 야만신 문제 등으로 이 땅은 끊임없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그 위협으로부터 에오르지아를 구하고자 합니다.
그래, 훌륭한 대답이로구나. 허나 번지르르한 명분은 사람을 맹목적으로 만들지. 그 안에 담긴 진정한 소망을 잊게 되는 게야. 너희가 하는 일은 결국 전쟁일 뿐이다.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이번처럼 목숨을 잃을 수도 있지. 이루고자 하는 그 목적이란 것이 자신의 혹은 누군가의 죽음을 바칠 만한 소망이냐?
저는 진작에 각오한 일이에요. 처음부터 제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새벽의 이상을 따르고 있는 거니까요. 아시엔이 어둠의 힘을 부활시키려 한다면 더더욱 재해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모든 전쟁의 불씨를 철저하게 짓밟아버리겠어요. 크루르, 저 좀 도와줬으면 해요. 같이 가줄래요?
어? 어, 응.
산크레드! 민필리아, 난...